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는 전 세계에서 경쟁 가능한 기업이 없습니다. 알려드리고 나서 바로 보다시피 갭으로 상승해버렸습니다. 잘 보고 다음 기회에도 잘 잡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관련, 그 중에서도 전기차 관련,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상승 세경의 모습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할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 섹터에서는 반도체가 매우 많이 부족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함께 좋은 결과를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의 김석사입니다. 금요일은 맑고 포근한 날씨였습니다. 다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코스피 시장도 종가가 0.8%로 마무리되면서 뜨겁지는 않았지만 포근한 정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만 놓고 본다면 코스피 차트가 완벽하게 올해 1차 지지라인과 2차 지지라인 사이에서 박스권으로 횡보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지지라인을 듣고 다시 방향을 틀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시장은 급등락의 변동성이 매우 큰 가운데 현재 상승 추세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쉽지 않은 상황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상승한 종목이 많은 시장이기에 기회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번 주 수요일에 알려드렸던 YJM 게임즈입니다. 당시에 메타버스 테마가 힘이 강하고 잘 가서 우리는 반발 앞서 나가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게임 관련주를 살펴봤고 첫 번째로 소개한 종목이 바로 이 YJM 게임즈였습니다. 이제 시대가 변해서 게임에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현재 비디오 게임의 가상제품 시장이 약 94조 7천억 정도 됩니다. 앞으로 기회가 더 많을 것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매우 아쉽습니다. 메타버스 섹터가 이번 주에 워낙 강했었기 때문에 게임주는 반발 정도 천천히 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려드리고 나서 바로 보다시피 갭으로 상승해버렸습니다. 그래서 YJM 게임즈에 접근할 수 있었던 투자자분들이 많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잘 보신 분들이라면 최대 15% 정도의 좋은 결과를 보셨을 겁니다. 혹시라도 뒤늦게 이 영상을 보고 앞으로 게임 테마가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이제서야 움직이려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시점은 해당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의 영역이지 새롭게 진입할 때는 아닙니다. 지금은 상황이 변했습니다. 따라서 다시 확인하고 접근해야 합니다. 뒤를 돌아보고 있느라 다가오는 기회를 다시 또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은 다음 주 관심을 갖고 봐야 할 종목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도 빠르게 반응해왔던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회를 잘 잡아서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것이 저 역시 즐겁고 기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함께 좋은 결과를 보시길 바랍니다. 애플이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한 전기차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요일 코스피는 애플카 관련주들이 크게 움직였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애플이 최근 애플카에 탑재할 반도체 개발의 핵심 작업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2014년부터 타이탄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자율주행 전기차 연구개발을 진행했기 때문에 시기로 따져보면 벌써 7년의 세월이 지난 것입니다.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69대의 자율주행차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일부 투자자분들은 자율주행이 너무 먼 이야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미 지난 10월 27일 정부가 레벨4 수준의 자율협력 주행 기술을 적용한 차량을 실제 도로에서 시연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4가 어떤 수준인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운전자가 자동화 시스템 구간 내에서 전방을 주시할 필요가 없는 수준을 말합니다. 이 레벨4와 레벨5는 완전 자율차로 구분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관련, 그 중에서도 전기차 관련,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트루윈입니다. 트루윈은 자동차에 적용되는 IR 센서, 자동차 전장 제어의 핵심 기술 반도체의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난 9월 달에는 한화 시스템과 함께 합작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미래 자율주행차에 베팅하기 위해서입니다. 회사 설립 이후에는 줄곧 센서 부품 전문 기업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자율주행 센서 시장에서도 강점이 있습니다. 이미 센서 관련 등록 특허만 약 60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3분기 실적도 매우 좋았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336.6% 증가했고 같은 기간 매출액은 11.5% 늘어났습니다. 트루윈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올해 3월부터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거래량도 전달에 비해서 들어온 모습이고 또한 이동평균선들이 모이고 있기에 에너지가 모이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고 9월달 이후로 강력한 저항 라인인 8,900원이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슈를 받고 이 부분을 깬다면 앞전 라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은 좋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유플러스를 보겠습니다. 대유플러스도 2019년 이후 자율주행 관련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4월에는 전기차 충전기 사업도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유플러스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8월 이후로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10월 이후로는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 상승하며 자세히 보시면 상승 세경의 모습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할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강력한 저항 라인인 16,000원 부근에 맞고 밑꼬리로 맞고 떨어진 점은 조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월요일에 캔들 모습을 보고 따라서 월요일 캔들의 모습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주 관심 종목에서 반도체 테마를 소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메타버스 테마가 강하게 잘 갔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테마를 한 번 더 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한 한두 달 뒤면 메타버스 관련 제품들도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에서도 반도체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것 같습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 섹터에서는 반도체가 매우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완성차 업체 중에서는 직접 반도체를 생산하겠다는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대급으로 반도체가 부족하다 보니 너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존 반도체 공급 기업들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value chain 중에서 후방 산업들은 오히려 공급처가 늘어나며 좋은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커져갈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첫 번째 종목은 아이원스입니다. 아이원스는 반도체 전공정 장비 부품의 정밀 가공 및 세정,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부품의 정밀 가공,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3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2022년에도 파운드리 낙투자 낙수 효과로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반도체 관련 부품 회사 가운데 저평가된 기업으로 주목할 만합니다. 아이원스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7월달부터 8월 중순까지 거래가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7월과 8월 사이에 상장 폐지 가능성 등을 검토한 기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검토 결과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이후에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았고 시장 흐름이 좋지 않을 때 같이 빠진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쌍바닥을 잡고 방향을 틀어서 상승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요일 캔들은 앞 전고점 라인을 몸통으로 돌파한 모습도 나타났기에 월요일 이슈가 더 받쳐준다면 계속해서 상승할 여력이 있는 모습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매물대와 이동평균선들이 모두 캔들 밑에 있는 것도 좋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월덱스입니다. 월덱스는 반도체 에칭 공정에 사용되는 반도체용 실리콘 전극과 링을 제조 판매하는 전문회사입니다. 흔히 반도체에는 8대 공정이 있다고 하는데 에칭은 식각, 곧 깎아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번 달 15일에는 300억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차트를 보면 10월 달에 바닥을 잘 다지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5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을 잘했고 지금도 금요일 시장에서 몸통으로 5일선을 딛고 있고 매물대도 캔들 밑에서 소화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이틀 연속 잘 들어왔고 이동평균선들이 골든크로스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유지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종목은 시그네틱스입니다. 사실 시그네틱스는 월요일에도 한번 언급했던 종목입니다. 시그네틱스는 반도체 패키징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 이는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후공정에 속하는 산업입니다. 앞서 앞에서 살펴본 반도체 8대 공정 중에서 가장 마지막 포장하는 작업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10월부터 보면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11월 중순에는 5일선을 따라서 상승을 아주 잘했고 거래량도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유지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상승하면 2,000원 부근에서 한번 맞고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고, 매물대가 지금 소화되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에 캔들도 한번 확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동진쎄미켐입니다. 동진쎄미켐은 반도체 및 TFT LCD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포토레지스트 관련 전자재료 사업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동진쎄미켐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10월달과 11월달 재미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11월 중순에 60일선을 딛고 나서 반등 상승했습니다. 현재 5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를 길게 봐도 앞선 고점 라인을 몸통으로 모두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거래량 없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곧 다시 하락 추세로 바뀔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슈와 차트를 고려했을 때 이번 주에 소개를 해드려야 할 종목입니다. 다음 주에 한번 관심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잘 보고 도움받길 바랍니다. 이번 종목은 이녹스입니다. 이녹스는 지주회사로 2차전지 소재 관련 TRS, 투자회사인 아이베스트, 자전거 사업 분야의 알톤 스포츠를 종속회사로 두고 있고, 오늘은 2차전지로 소개하려 합니다. 이녹스는 실리콘 음극재 관련 국내 유일 원료 생산인 자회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TRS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실리콘 음극재 생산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는 전 세계에서 경쟁 가능한 기업이 없습니다. 그럼 이녹스 일봉 차트 바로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상승 추세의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로 자리한 가운데 금요일 캔들이 5일선을 몸통으로 딛고 있고 거래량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저점이 잘 잡힌 상태에서 상승 흐름을 나타낸 것으로 생각하고 이동 평균선과 매물대가 모두 캔들 밑에서 자리한 모습도 보기 좋습니다. 다만 현재 전고점 부근까지 캔들이 올라왔기에 이 부분에서 맞고 방향을 틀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시너지 이노베이션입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바이오 기술 사업, 의료기기 제조 및 수입 판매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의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작년 동기 대비 28%, 영업이익은 55% 증가했습니다. 특히 당기 순이익은 무려 851%나 상승해 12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 사업 부문에서 안정적인 매출이 실적 상승을 이끈 것으로 보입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일봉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면 7월달부터 계속해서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10월 말 저점을 완벽하게 딛고 방향을 바꿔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10월부터는 계속해서 5일선을 따라서 상승을 잘 하고 있고 11월 중순부터도 크게 크게 상승을 잘했습니다. 이평선과 매물대가 모두 캔들 밑에 있는 것도 좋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저항 라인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바뀐 것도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올라갈 힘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거래량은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이슈를 받는다면 더 좋은 흐름으로 앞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슈가 오는 것을 체크하셔서 접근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좋은 결과가 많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